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8년 10월에 출고된 2019년식 쌍용 렉스턴스포츠 2.2 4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3,000km 정도 탄 차량이고요. 블랙 색상 차량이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탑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휠에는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 보입니다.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3,107km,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4륜입니다. 4륜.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바닥 호일 매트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후측방 경보기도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사이드 미러 쪽에 보면은 이렇게 살짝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네요. 뒷좌석 열선 시트, 후측방 경보기. 차는 진짜 깨끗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적재함에 이 슬라이딩을 장착을 해놔서 이제 짐을 꺼내고 넣고 하는 게 쉽게 이렇게 따로 레일을 장착을 해놓은 것 같아요. 차 상태는 너무 좋아 보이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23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